대표님, 어제장 양시장 모두 상승 마감해 줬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는 계속 박스권에서 등락을 거듭하는 모습이거든요. 이번 한 주 동안 시장 어떻게 좀 보셨어요?
네, 일단 굉장히 시장이 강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 주 증시 요약을 좀 보면서 이야기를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국의 코로나가 지금 4차 코로나에 의한 어떤 4차 부양책 기대감이 시장에서 좀 있었습니다. 역시 유동성 공급을 하겠다는 어떤 시장의 이런 메시지는요, 시장을 항상 강하게 불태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떠한 악재가 나왔을 때 오히려 그거에 대한 악재를 덮기 위한 어떤 부양책이 나온다 그러면 시장은 항상 더 호재로 반응을 해서 상승이 나왔던 거. 그래서 그랬는지 나스닥 지수가 신고가를 이번 주에 또 갱신했습니다. 그런데 이 나스닥 지수가 신고가를 갱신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주역이 있었죠. 4차 산업 중심의 이제 테슬라, 이제 우리가 천슬라라고 얘기하죠.
천슬라, 맞아요.
신고가를 연일 갱신을 하고 있고요. 또 왼쪽에는 진짜 테슬라를 등에 업고 오른쪽에는 또 이 회사 아마존을 등에 업은 미국 시장입니다. 언택트 시대의 최대 수혜주든 대장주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아마존에 대한 이 증권사들의 글로벌 증권사들의 목표가가 연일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장에서도 아마존에 대한 목표가를 이렇게 내놨다고 합니다. 한국 시장에서도. 그 정도로 지금 뜨겁다, 미국 시장이 뜨거웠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미국은 좀 미국과 우리나라는 약간 좀 코로나 2차가 발병이 되는 것이 아닌가, 지금 재발생이 되는 게 아닌가 지금 우려가 좀 있는 상황에서 오히려 중국은요, 코로나19가 안정세가 좀 뚜렷한 증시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상해 지수가요, 급등이 나왔어요. 제가 봤을 때는 굉장히 이거 이례적이다 생각이 들 만큼 상해 지수도 굉장히 뜨거웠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것도 우리가 좀 체크할 만한 이슈였던 것 같고요. 여전히 우리가 이제 글로벌 매크로 지표에서 좀 우리한테 좀 항상 바로미터 지표가 될 수 있을 만한 것이 바로 원달러 환율인데요. 원달러 환율이 그래도 환율 하향해서 안정세를 지금 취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그래도 그나마 괜찮은 거거든요. 전일 이게 1198.6원에 마감을 했는데요. 역시 1200원 밑에서는요, 편안하다. 시장이 좀 편안하게 움직인다라는 생각은 여전합니다. 그래서 그렇다면 지금부터 해서 원달러 환율이 만약에 급등한다 그럼 시장은 부담이 됩니다만 제가 봤을 때 기술적으로 봤을 때 원달러 환율이 그렇게 크게 급등할 수 있는 그런 기술적인 구간은 아니라고 봤을 때 시장은 당분간 작은 조정은 있을지 몰라도 장중에 조정으로 마무리되면서 이게 좀 아직도 계속 안정세를 좀 갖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요. 그다음에 또 갑자기 주중에 이렇게 화장품 종목들이 갑자기 대거 막 급등을 하면서 네, 좀 이런 중국의 어떤 한한령 해제 분위기가 좀 조성됐다라는 이야기와 함께 이렇게 됐거든요.
엄청 또 상승을 했죠. 네.
이것도 우리가 한번 체크해 볼 만한 포인트다. 워낙에 많이 하락해 있었던 이쪽에도 모멘텀이 좀 온다면 우리가 좀 지켜봐야 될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제 중국하고 항상 중국과 대북주는 좀 같이 가는 좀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주식이 갈 때 보면은 중국 관련주 소비재주를 갈 때는 대북주들도 항상 모멘텀을 같이 봤는데 아니나 다를까. <laughs> 또 이번에 어제 제가 여기 경협주들도 갑자기 급등하는 모습이 보였죠.
경협주, 그쵸. 상승했어요. 맞아요.
어떤 이런 오늘 한 주간의 어떤 이런 브리핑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다음 주에도 우리가 증시가 캘린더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우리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월요일 날에 좀 일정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 6월 ISM 비제조업 지수를 발표를 하는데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미국 경제는요, 제조업보다는 비제조업이 더 주를 이룹니다. 그래서 한 90%를 차지하는 비제조업 지수가 50포인트, 관전 포인트는 50이라는 숫자를 넘겨서 발표가 될지 아니면 하락해서 발표가 될지, 만약에 50이라는 숫자를 넘겨서 발표했다 그러면 경기가 좀 확장 국면에 있구나, 아니면 아직도 50 밑이라면 아직도 경기가 굉장히 위축 국면에 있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좀 알 수 있기 때문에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고요. 7월 6일 역시 월요일입니다.
네.
메디톡스하고 대웅제약간 그동안에 한 몇 년간 지금 보톡스 관련해서 균주 소송 관련이 지금 아직도 진행되고 있는데 예비 판정이 월요일에 난다고 합니다. 이거 관련해서 보톡스 관련주들 메디톡스와 대웅제약은 서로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지 않을까, 결과에 따라서 이런 생각도 좀 해보겠고요. 7월 6일 월요일입니다. 또 역시 요즘에 좀 엔터주도 특히 BTS 관련 또 엔터 관련 지금 굉장히 또 핫하게 올라오고 있는데 지금 여성 그룹 중에 최근에 블랙핑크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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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어마어마하게 지금 하고 있는데 역시 이제 블랙핑크는 JYP 소속이고 또 이제 레드벨벳이라는 여성 아이돌 그룹입니다.
예, 네. 데뷔를 했어요. 네. 음원 1위죠, 지금. <laughs> 네. 네.
이제 SM에 소속되어 있는 아이돌인데요. 아이린과 슬기가 이제 미니 앨범 판매한다. 요즘에 이제 여성 아이돌들이 아주 또 대세를 이루지 않을까. 그래서 관련주 SM, 또 음반 관련, 엔터 관련 전반주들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월요일에 또 하나가 있네요.
네.
신도기연이라는 이름이 좀 약간 되게 전통스럽습니다. 신도기연.
신도기연.
네, 회사 이름이.
상장을 하는 건가요?
네, 신규 상장을 합니다. 이제 관련 회사는 이 회사가 속해 있는 섹터는 OLED, 또 LCD 장비 이런 쪽입니다. 또 수소차에도 일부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 관련주들도 한번 움직임이 상장과 함께 있을런지 한번 봤으면 좋겠고, 7월 7일 화요일이죠. 이제 화요일로 넘어가면 삼성전자 2분기 잠정 실적이 이제 발표가 돼요. 지난주에 제가 마이크론의 그 실적이 발표가 됐을 때 좋게 나올 것 같다라고 지난주에 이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 역시 좋게 나와서 삼성전자도 같이 주가 좋았습니다.
네. 맞아요.
삼성전자의 실적 잠정 실적 발표 화요일 날 있는데 만약에 삼성 이번에 실적 발표 좋게 나오면 반도체 전반 섹터에 다 괜찮겠죠. 네, 이것도 우리가 좀 체크해 볼 만하겠고요.
네.
역시 7월 7일 날엔요.
그래서 그랬는지 이제 전당대회 출마 선언하는 이낙연 전 총리 대표의 이야기가 있는데 이거 관련주가 이제 정치 테마주, 이제 정치 인맥주가 되겠는데 그래서 그런지 이번 주에 그리고 지난주부터 조금씩 조금씩 움직였던 네, 그런 한 주였어요.
맞아요. 실시간 검색어에도 계속 뜨고 그랬어요. 이 부분.
그렇죠. 네, 맞아요.
네.
이렇게 됐고요. 수요일 날로 넘어가겠습니다. 유로존에서 2050 기후 중립 위한 수소 전략 발표 예정이다라고 돼 있는데요. 자, 이 부분에서 이제는 정말 그린 에너지나 어떤 환경에 관한 그린 환경에 대한 이 움직임이 굉장히 거대해지고 있는데요. 이 유로존에서 이제 전기차에 대한 건 이미 시작이 돼서 어느 정도 궤도권에 올라왔다라고 보면 이제 또 수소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수소 연료전지. 그래서 수소 관련한 어떤 이런 좀 종목들, 테마들도 한번 수요일 날에 한번 어떻게 되는지 한번 관전 포인트고요. 7월 8일에 또 넷마블 <clears throat> 마구마구 2020 정식 출시인데요. 게임이 <clears throat> 야구 게임이라고 해요.
네.
마구마구 2020이라는 이름이 야구 게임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모바일 게임주, 게임 또 산 전반에 어떤 모멘텀이 될 수 있을지, 그래서 그런지 넷마블 주가도 좀 좋았던 한 주였던 것 같고요. 자, 그러고 나면은 옵션 만기일이 있는 주간입니다. 지금 7월 둘째 주이기 때문에 옵션 만기가 있는 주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역시도 우리 시장에서 얼마나 변동성을 좀 보여줄 건지, 그동안에 backwardation 시장에서 좀 우리가 좀 굉장히 좀 극심하게 부침이 겪었다면 이제 시장이 약간 contango로 돌아서는 시장으로 좀 바뀌었기 때문에 옵션 만기가 지난 옵션보다는 조금 덜 부담스럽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보겠고요. 역시 7월 9일 목요일 날 이래서 이랬을까요? 갤럭시 S20에다가 BTS를 에디션해서 이게 버전이 나온다.
네.
저도 이게 어떤 모습이 정확하게 저도 이제 저도요.
상상이 잘 가지 않는데요. <laughs> 네.
예, 그리고 갤럭시 버즈에도 역시 BTS 에디션 출시가 된다. 그래서 역시 그래서 그랬는지 약간 그 BTS 관련주들도 조금 조금 계속.
맞아요.
근데 BTS는 지난주에도 모멘텀이 있었거든요.
네.
이 교통카드에 예, 그 얘기가 있었잖아요.
네. 네.
이번 주에도 그렇고 다음 주에도 또 BTS 관련 무슨 이벤트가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지금 아주 대세인 것 같아요.
그리고 또 빅히트의 상장도 지금 앞두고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지금 모멘텀을 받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다음 주에 우리가 좀 체크해야 될 어떤 스케줄들이었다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